아, 장난이야. 어때요?
누나 날 가져나 죽어.
얼빡, 얼빡 부탁드립니다. 너무 얼빡인가?
미쳤다, 여신이 나타났어.
아.
캬. 와씨 고백할 뻔.
뭐라고요? 어.
엉엉.
그래요? 안 돼요? 뒤돌지 마요?
캬.
오케이. <laughs> 뒤돌면 안 된대요. 오. 오케이. 얼빡 셀카 각도 약간 여기 있다고 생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약간? 여기에요? 카메라랑 눈 마주치면 알려주실래요? 카메라 됐어요?
개쩔어.
됐어요?
내가 누울 곳이 여긴가. 쇼츠 챌린지 상금 개섞어라 우아꾸쌈짓돈도둑 아이네가 간다.
소리 없는 이끌리는 moonlight.
이빨이 여기서 잠들다.
벌써 이제서야 말할게. 나의 소원은 너였던 걸. 약속해 잊지
오늘 스태프님들 제발 포케이 캡처 많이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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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각도 다양한 얼굴 제발 많이.
너무 너무 얼빡이잖아요. <laughs> 너무 너무 얼빡이잖아요.
카메라 양반 잘 부탁해.
아.
지금 의상도 얼빡해 주실 수 있나요?
얼빡? 얼빡 해달라는 요청입니다.
염치불구하고 돈빵빵 가자.
이게 얼빡인가요? <laughs> 어디까지
제발 이 아바타를 자주 사용해 주십시오. 철푸덕. 모공이 보일 정도로.
시작되는 countdown.
아,
돌빵빵 윙크 제발.
Rolling, rolling all night. Elevate with me. Elevate, elevate.
Elevate.
심장에 좀 해로우신 분이네요.
아, 셀카처럼 해달라고요? 아, 셀카? 아까, 아까 했던 것처럼 하면 될까요? 여기, 여기, 여기였나? 이렇게요? <laughs> 멱살 시점?
누나.
<laughs>
어떤 맵을 가더라도 조명이 맘에 안 들 것 같아요. 아이네님 자체가 제일 빛나는걸요.
<laughs>